오늘도 물은 빠지지 않았다. 지독히도 비가 내린다. 정말이지 이 땅에 살아있는 생명체라곤 우리밖에 없을 것 같다. 우리와 친하게 지냈던 이웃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진다. 그들이 내 말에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였다면 좋았으련만. 하나님께는 이 방법밖에 없었을까? 수많은 주검이 물에 떠내려간다. 그들을 바라보고 있노라니 가슴이 찢어진다. 아, 내가 왜 좀 더 적극적으로 그들에게 홍수 심판에 대해 경고하지 못했던고. 홍수 심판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노아의 가족은 과연 구원의 기쁨에 겨워 즐거워했을까요? 물론 상상할 수 없이 많은 비가 내렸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동안 이웃들로부터 당했던 수모를 생각하며 의기양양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그들은 방주 밖에 떠다니는 무수한 주검을 보았을 것입니다. 그 주검들을 보면서도 과연 자신들만의 구원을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? 그렇진 않았을 것입니다. 어쩌면 노아는 그들을 끝까지 권고하지 못했던 자신의 책임을 한탄하면서 피눈물을 흘렸을지 모릅니다. 이웃들이 다 죽어가는 마당에 자신만 구원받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고민했을 수도 있습니다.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만든 영화 쉰들러 리스트의 마지막 장면에서 쉰들러는 자신의 가락지 등 귀중품들을 보며 절규합니다. 아, 이것으로 한 명의 목숨을 더 구할 수 있었는데. 그는 자신의 신분을 이용해 나치로부터 수많은 유대인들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구하지 못한 회한에 눈물 짓습니다. 노아도 쉰들러와 마찬가지로 방주 안에서 절규했을 것입니다. 내가 조롱과 멸시를 참으면서 좀 더 큰 소리로 이웃들에게 홍수 심판에 대해서 알렸어야 했는데. 노아와 가족들은 자신들만 구원받은 것에 즐거워할 수 없었습니다. 아마도 이웃들의 죽음이 마치 자신들의 책임처럼 느껴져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. 그러니 교회가 이 땅의 아픔에 동참해야 한다는 사실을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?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웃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우리가 방주에 탄 것만을 기뻐하며 우리끼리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사회야 어찌되든 상관없이 방주에서 오 구원, 우리의 구원 하며 즐거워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? 눈을 돌려 밖을 보면 물에 떠내려가는 무수한 영혼들이 있는데 말입니다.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.
그분은 왜 우셨을까요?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줄을 이미 아셨는데도요. 그렇다면 눈물 대신 득이양양한 미소를 지으셨어야 하지 않았을까요? 그런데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셨습니다. 그것은 아마도 이 땅에서 당하는 인간들의 고통에 대해 연민과 긍휼을 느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의 아픔과 부조리를 보고 우셨다면 그분의 제자인 우리도 마땅히 이 땅을 고쳐달라고 울어야 할 것입니다. 교회는 방주를 박차고 이웃을 향해 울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.